안녕하세요. 황창연 회계사입니다. 자, IFRS 회계원리 수업을 수강하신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저희 이제 회계 원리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앞으로 30차시 동안 저와 함께 수업을 같이 진행을 하실 텐데요. 이 회계 원리를 여러분께서 이제 학습을 하시게 되면 이런 회계와 관련된 아주 기초적인 부분들을 여러분 이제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초적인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뭐 전표는 어떤 식으로 작성이 되는 것인지, 차변은 무엇인지, 대변은 무엇인지 이런 가장 기본적인 내용에서부터 그 재무제표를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그 원리들, 그다음에 재무제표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떠한 이제 계정 과목들이 중요한 것인지, 그 연결은 어떻게 되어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습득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챕터 첫 번째 챕터 1번입니다. 회계의 기초 개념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회계의 정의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 회계를 딱딱하게 생각하실 거 없이 회사가 아닌 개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저희 교재에도 좀 나와 있습니다만 근로자 같은 경우에 직장 생활을 해서 재산을 모으거나 아니면 자영업자분들 가게를 차려서 장사를 하시기도 하고요. 뭐 이제 약간 좀 번 돈이 있다, 즉 종잣돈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투자를 해서 주식이나 토지 같은 것들을 이제 취득을 하고 또 처분을 해서 재산을 이제 증식하시기도 하시죠. 그러면 이러한 이제 경제 활동들을 다 하고 나면은 과연 얼마나 내가 이제 벌었고 현재 소유하고 있는 만큼이 얼마만큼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필수적인 절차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경제 활동들은 개인뿐만 아니라 이제 회사, 사람들이 모인 집단이라고 할 수 있는 회사라고 하는 단위에서도 발생을 하게 될 텐데요. 저희 그 맨 위에서 한 네 번째 줄 쪽에 보시면 회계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자, 회계란 이런 경제활동의 결과를 정리해서 재산의 변화를 기록 및 관리하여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보여주는 방법을 체계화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재무적인 정보를 만들고 그다음에 그것을 정리해서 이해관계자에게 전달하는 전반적인 제 시스템, 이것을 회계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잠깐 회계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해관계자다라는 이제 용어를 사용을 했는데, 이해관계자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이제 회사와 관련해서 그 경제활동이 좀 연관이 지어져 있는 사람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경제활동이 연관 지어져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표현을 사용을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한번 보면 경영자, 채권자, 주주, 정부기관 뭐 등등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해관계자들이 있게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제 경영자라고 한다면 어떤 식으로 이 회사의 정보를 필요를 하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업의 경영자는 새로운 설비를 도입할 것인지에 대한 여부와 본사 건물을 취득할지 아니면 뭐 임차를 할지, 취득을 할지, 임차를 해서 쓸지 이런 이제 경영 의사결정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때 회계 정보를 반드시 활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재무적인 그 영향 뿐만 아니라 전략적인 요소들까지 경영자들은 고려를 하게 마련입니다만, 전략적인 부분은 좀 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살펴볼 수 있을 부분이 될 것이고, 재무적인 정보, 회계적인 정보는 의사결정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한 필수적인 어떤 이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채권자 입장을 한번 볼까요? 채권자라고 하는 것은 이 회사에 받을 돈이 있는 사람, 받을 돈이 있는 사람을 우리가 이제 뭉뚱그려서 모두 채권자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채권자라고 한다면 금융기관과 같은 그런 이제 단체들이 되겠죠. 이 회사에 돈을 빌려주는 사람, 이런 이제 단체 또는 이제 집단이 금융기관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텐데, 뭐 장기 자금이 됐든 이제 단기 자금이 이제 됐든 돈을 빌려주고 이제 원금과 이자를 수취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돈을 빌려준다라고 하는 이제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 과연 내가 돈을 제대로 잘 회수를 할 수 있을지, 그다음에 뭐 이자를 제때 받을 수 있을지 이런 것에 대한 판단이 이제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에 대한 어떤 재무적인 정보를 필요로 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돈을 빌려주는 자가 아닌다 할지라도 우리 회사에 물건을 팔고 이제 외상거래를 하는 거래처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회사 입장에서는 현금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닌 외상 거래를 과연 이 회사랑 할 수 있을까? 앞으로 3개월 후에 정말 제대로 거래 대금을 내가 회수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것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또 마찬가지로 이 회사의 재무정보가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해관계자는 주주인데요. 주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 회사의 주인이 되겠죠. 우리 회사의 주인, 즉 우리 회사를 설립할 때 주금을 납부를 하고 주주임을 이제 확인하는 증서인 주권을 받아간 분들, 이런 분들을 우리가 주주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럼 주주 입장에서는 최초의 이제 설립 단계라고 한다면 이 회사에 이제 자금을 납입하게 될 것이고, 그다음에 이 회사가 만약에 증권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장회사다라고 한다면 과연 내가 이 주식을 취득해도 되는지, 아니면 뭐 팔아야 되는 시점이 지금인지, 좀 더 뭐 나중에 팔아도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또 마찬가지로 의사결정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회사의 재무정보를 필요하게 되는 회사의 재무정보를 필수적으로 이제 요구하게 되는 그런 이해관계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정부기관입니다. 자, 정부기관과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걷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그 과연 얼마만큼의 세금을 이 회사로부터 이제 징수를 해야 되는지, 납부하게 될 세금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정책적인 의사결정, 이런 것들을 함에 있어서 그럴 때는 사실 개별 회사의 재무정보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전반적인 회사 전체의 전반적인 우리나라에서 이제 영업을 영위하고 있는 전반적인 회사들의 재무정보가 모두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종업원인데요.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제 종업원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종업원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과연 월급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열심히 근무를 했는데 우리 회사가 갑자기 안 좋아져서 내가 월급을 몇 개월치씩 밀리거나 또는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은 아닌가? 그 다음에 이제 연봉 협상을 할 때 우리 회사 이제 성과와 연동을 해서 내가 과연 얼마만큼의 연봉 인상을 이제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이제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도 회사의 재무정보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본 어떤 이제 이해관계자들의 어떤 종류만 하더라도 크게 보면 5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경영자, 채권자, 주주, 정부기관, 종업원들. 그러니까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회사를 이렇게 이제 팔짱을 끼고 바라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 회사가 얼마만큼 재무 성과를 냈고 현재 재무 상태는 좋은가 안 좋은가, 이런 것들을 여러 사람들이 지켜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이 회사의 재무 정보를 요구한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바로 재무제표의 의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좀 정리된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요. 자, 이와 같이 다양한 어떤 이제 이해관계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각각의 입맛에 맞는 재무정보를 리포트를 따로 만들어서 개별적으로 이분들에게 배포를 한다라고 한다면 회사에서 재무정보를 만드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전반적으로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이제 하나의 틀에 맞춰져 있는 형식에 따라서 그 형식에 맞게 재무적인 리포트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이고요. 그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의 의의가 되겠습니다. 자, 저희 재무제표는 사실 여러 가지 한 5개 종류의 재무제표가 있다라고 보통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걸 이제 간단히 한번 여러분께 적어드리면요. 재무제표는 크게 보면 첫 번째는 이제 재무상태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손익계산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현금 흐름표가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자본 변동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석. 이렇게 다섯 가지를 보통 이제 회계에서 정의하는 재무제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저희 앞으로 이제 저와 함께 하실 30차수 동안에는 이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대해서 주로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시간쯤에 요 현금 흐름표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이제 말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자본변동표도 큰 틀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 다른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에 비해서는 조금 중요성을 적게 잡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이런 자본변동표나 현금 흐름표에 대해서 좀 더 심화적인 학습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요 다음 과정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리 과정을 넘어선 중급회계나 이제 고급회계 과정 쪽에서 여러분 이제 보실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부분이 주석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요건 이제 특별히 뭔가 학습 시간을 배려를 해서 강의를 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라고 하는 어떤 이제 주 재무제표들이 주로 보면 계정 과목과 그 다음에 금액이 얼마인지만 이제 간단하게 표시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에 대한 세부적인 어떤 정보가 필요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표도 뭔가 좀 더 상세한 양식으로 풀었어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뭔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도 있을 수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주석에서 이렇게 다 재무상태표, 손익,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제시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상세하게 좀 길게 몇 페이지에 걸쳐서 더 세부적으로 풀어 쓰는 부분이 있게 되는데요. 그것을 이제 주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재무제표의 다섯 가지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저희 이제 이번 과정에서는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를 위주로 좀 말씀드릴 것이라고 하는 계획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은 이 다섯 가지 재무제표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대한 얘기인데요. 먼저는 재무상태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페이지의 맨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 재무상태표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재무상태표는 특정 시점 현재 특정 시점 현재라는 표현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정 시점 현재 기업의 자산과 부채 및 자본의 잔액을 보고하는 재무제표다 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특정 시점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그 뒤 이어서 말씀드리게 될 손익계산서나 그다음 뭐 자세하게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만 현금흐름표나 자본변동표 이 세 가지 그 나머지 재무제표들은요, 특정 시점이라기보다는 특정 기간 동안에 얼마만큼의 손익이 발생을 했는지, 그다음에 그 기간 동안에 현금의 흐름, 즉 현금의 변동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다음에 그 기간 동안에 자본이라고 하는 항목이 어떻게 변동이 됐는지를 보여주는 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재무상태표는 조금 다른 재무제표에 비해서 성격이 다르다라고 우리가 이제 구분을 지어서 개념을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재무상태표만 특정 시점 현재의 잔액을 보여주는 것이고, 나머지 것들은 모두 특정 기간 동안 얼마만큼 움직였는지를 보여주는 재무제표다. 이렇게 구분을 이번 시간에는 하시는 것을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다음에 특정 시점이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이 안에는 자산이 있습니다. 부채가 있습니다. 자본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그 세 가지 요소의 또 내용이 무엇인지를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다음 페이지인데요. 먼저 자산은 기업이 소유권을 가지고 지배하면서 미래에 여러 효익을 얻을 수 있는 자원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표현이 사실은 조금 뭐 어려우실 수도 있겠는데 이걸 좀 쉽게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내가 뭔가 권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나중에 현금이 됐던 아니면 경제적인 효익이 됐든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것, 이것을 우리가 자원이다라고, 자산이다라고 정의를 하게 됩니다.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세부 계정들은 그 우리 교재의 예를 보시면요. 현금, 토지, 건물, 기계장치, 비품 뭐 이런 것들이 자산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매출을 일으키고 나서 돈 받을 권리가 남아있는 외상 매출금 이런 것들도 우리 회사의 자산으로서 인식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채는 자산과는 좀 반대 개념이 될 텐데요. 우리 교재 표현을 한번 보시면, 기업이 경영활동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미래에 기업 외부의 권리자에게 현금이나 서비스를 지급해야 되는 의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산은 우리가 뭔가를 받을 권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부채는 우리가 뭔가를 반대로 지급해야 되는 의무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계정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외상 매입금, 그러니까 외상 매출금과는 반대가 되겠죠. 뭔가 우리가 물건 같은 것을 사고 나서 아직 돈을 지급하고 안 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한다면 향후에 갚아야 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부채로 잡히게 되는 항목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종업원한테 아직 급여를 안 주고 있는 뭐 미지급 급여, 그 다음에 은행에서 빌린 차입금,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부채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이 자본인데요. 자본은 정의 자체가 특별한 정의가 더 있다라기보다는 우리가 기존에 배웠었던 자산과 부채의 정의를 이용을 해서 정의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자본이란 자산 총액에서 부채 총액을 차감한 잔액, 이것을 자본의 정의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것에다 이제 의미를 부여한다라고 한다면 기업의 자산 중에서 채권자에 대한 몫은 빼고 제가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즉 우리 회사 자산에서 외부로 흘러나가야 되는, 즉 외부에 갚아야 되는 의무를 다 빼고 나서 우리 회사의 주인인 주주에게 귀속되는 부분, 이렇게 자본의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게 이제 자본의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페이지 맨 아래쪽에 보시면은 재무상태표 등식이라고 해서 굉장히 중요한 이 회계원리 시간 저희 이제 첫 번째 그 중에서도 이제 차시를 하고 있는데, 이번 차시 중에서 또 제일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재무상태표 등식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요. 어떻게 돼 있냐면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처음 나왔으니까 저희 칠판에 같이 내용을 한번 쓰면서 같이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 이 공식은 사실은 지금은 아마 이제 여러분께서 처음 보시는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제 외워야 되는 공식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사실 이것은 공식이라기보다는 회계를 좀 이해를 하고 나시면은 당연히 사실 맞아 들어갈 수밖에 없는 어떤 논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즉 제가 이제 재무상태표에 대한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이 자산부채 자본에 성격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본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우리가 떠올려 볼 수가 있겠어요. 자본은 정의 자체가 우리 회사의 전체 재산 중에서 우리 회사의 주인이 아닌 다른 채권자들이 받아갈 몫을 빼고 난 나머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공식을 사실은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만, 그것은 자본 이퀄 자산 빼기 부채, 자본 이퀄 이 말씀과 뭐 다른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 동일한 어떤 논리에서 나온 부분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자산 이퀄 부채 더하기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자본의 정의를 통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재무상태표를 이해함에 있어서 자금의 조달이라는 측면도 사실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그 조달 측면에서 이 공식을 또 여러분께 이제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추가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사실 이 회사의 이제 자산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세부적인 여러 가지 이 회사가 실제로 갖고 있는 항목들이 list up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자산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자금을 조달을 한 후에 그것을 어떻게 운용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파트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텐데, 그러면 운용을 한 결과는 알겠는데 어떤 식으로 자금을 조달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게 바로 부채와 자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주 쉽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최초의 사업을 할 때 10억이라고 하는 현금을 조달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금융기관 차입금으로부터 5억을 조달을 하고 우리의 주인으로부터 5억을 조달을 했다라고 한다면 5억 플러스 5억을 해서 10억이라는 자금이 생겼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 10억이라는 자금을 영업활동을 이제 운용을 하기 위해서 현금만 갖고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뭐 원재료, 그 돈으로 원재료도 구입하고 이제 유형자산, 즉 이제 설비, 그다음에 건물, 토지 이런 것들도 이제 취득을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뭐 원재료나 어떤 이제 토지, 건물들을 어떤 식으로 보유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자산의 세부 내역을 보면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마치 이제 하나의 어떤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 앞면에는 자산이 어떤 식으로 이 회사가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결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뒷면에 이 동전의 뒷면을 돌려보면 이 자산을 운용을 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즉 부채로 얼마를 조달을 했고 자본을 얼마를 조달했는지를 보여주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운용 원천이 되는 자금 조달 수단과 그다음에 운용 결과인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 합계가 반드시 일치해야지만 그게 이제 잘 맞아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자산 이퀄 부채 더하기 자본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기 때문에 제가 자본의 정의를 통해서도 한번 설명을 거꾸로 한번 드려봤고요. 그다음에 자금의 조달 및 운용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이 공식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그 내용이 이제 저희 다음 페이지의 중간에 나와 있는 그림 뭐 1-3이라고 해서 재무상태표의 형태와 구성 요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산 왼쪽에 이제 자산이 나오고 오른쪽에 부채와 자본이 돼 있고, 그 부채와 자본의 아래쪽에 보시면은 자금의 조달 원천이라고 돼 있죠. 그다음에 자산 쪽의 아래쪽을 보시면 조달된 자금이 어떤 식으로 운용이 된 거냐, 그 운용 결과 상황을 보여준다라는 설명을 다시 한번 이 표를 통해서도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교재에 지금 보시고 있는 교재의 한 두 번째 줄에 보시면은 여기서 또 반드시 이번 시간에 여러분께서 이해하셔야 되는 용어가 하나 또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바로 차변과 대변이라는 용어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설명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자산을 왼쪽에 표시하고, 자산을 왼쪽에 표시하고 부채와 자본은 오른쪽에 표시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요. 자산은 왼쪽에 표시하고 부채와 자본은 오른쪽에 표시한다. 제가 한 3번 정도 반복을 해서 말씀드렸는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반드시 여러분께서 외워야 되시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실 이해라기보다는 회계를 정함에 있어서 자산은 왼쪽, 부채와 자본은 오른쪽이다라고 굳이 이제 약속을 회계를 하는 사람들끼리 약속을 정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왜 자산이 왼쪽이다라고 이해를 한다라기보다는 우리가 암기를 통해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이제 부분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용어가 차변과 대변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는데 저희가 앞으로는 왼쪽을 항상 차변이다라고 부를 것이고요. 오른쪽을 대변이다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왼쪽을 차변, 대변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강의가 끝나고 뭐 여러분께서 이제 쉬는 시간을 가지실 때도 반드시 반드시 꼭 반복을 통해서 외워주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왼쪽은 차변, 오른쪽은 대변. 차변, 대변, 대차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차, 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은 2번 포괄 손익계산서의 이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재무상태표 중에서도 세부 계정 들어가기 전에 자산 이퀄 부채 더하기 자본 요거 기본적인 내용을 좀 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은 손익계산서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도 간단히 좀 살펴볼 예정입니다. 근데 손익계산서는 어떤 이제 재무상태표에 나오는 자산부채, 자본 이렇게 좀 처음 들으시는 분이 들으실 때는 약간 좀 난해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텐데요. 손익계산서는 이에 비해서 훨씬 간단한 구성 요소로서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수익입니다. 그 다음에는 비용이에요. 그래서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하고 나면 저희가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이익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수익은 뭔가 이제 벌어들인 총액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비용은 이 벌어들인 총액, 이 수익을 벌기 위해서 뭔가 어쩔 수 없이 희생된 요소들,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난 나머지가 이제 순수하게 벌어들인 우리 이익이라고 부르는 이제 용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회계 원리라고 하는 수업을 이제 듣고 있으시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 수익과 이익을 혼용해서 사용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앞으로는 이것을 반드시 구분을 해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벌어들인 총액은 수익이고 여기서 비용을 차감한 것을 우리가 이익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수익과 이익은 전혀 다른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손익계산서 말씀드리면서 이제 수익이 뭔지, 그다음에 비용이 뭔지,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남은 이익이 뭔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서도 그러니까 저희가 이 용어 자체는 이제 굉장히 쉽습니다만, 저희가 앞으로 뭔가 이제 회계 처리를 함에 있어서 방향이 또 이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내용도 여기서 이제 같이 말씀드릴게요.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우리가 차변과 대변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왼쪽은 차변, 오른쪽은 대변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왼쪽은 차변, 오른쪽은 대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자산부채 자본에 대해서는 우리가 봤기 때문에 이제 수익과 비용도 어떤 식으로 저 왼쪽 오른쪽이 배치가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음 다음 페이지 쪽에 보시면은 뭐 포괄손익 계산서 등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요거는 이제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수익에서 비용을 뺀 거, 이것을 이제 이익이라고 한다. 요것이 이제 등식이 될 것이고, 이 등식보다는 오히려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왼쪽인지 오른쪽인지에 대한 이 방향이에요. 자, 보시면은 그 페이지의 아래쪽입니다. 자, 비용은 차변에 기록하고, 비용은 차변에 기록하고 수익은 대변 오른쪽에 기록한다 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비용은 차변, 오른쪽은, 그 다음에 수익은 대변, 즉 이제 왼쪽은 비용, 오른쪽은 수익이라는 얘기인데요. 지금까지 나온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지금 왼쪽에 오는 요소가 아까 기억나시죠? 자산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오는 요소는 재무상태표 요소 중에서는 부채와 자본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무상태표 요소들 말고 지금 보시고 계시는 손익계산서 요소인 수익과 비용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수익, 먼저 이제 비용을 말씀드리면 비용은 이 차변 쪽, 즉 왼쪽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수익은 바로 대변 쪽, 오른쪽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은 여러분 이번 시간에 약 이제 30분의 어떤 강의 시간 동안에 뭐 몇 가지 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제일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드려서 말씀드릴게요. 왼쪽은 자산과 비용, 오른쪽은 부채와 자본, 그 다음에 수익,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